와, 재욱아 공룡이 되게 많다, 그치?
응.
재욱아, 여기는 육식공룡들하고 초식공룡하고 분류할 수 있겠어? 그러면 재욱이 한번 분류해볼까?
응.
한번 해보자, 아빠랑. 응. 풀 먹는 사는 공룡을, 걔 이름 뭐지?
얘가 풀로 먹은 거. 풀 타고 나와서 풀.
그렇지. 또 누가 있을까?
얘가 멍풀.
걔는 무슨 공룡이지?
테라케라토스.
트리케라톱스 한번 놔둬보자.
여기 이렇게 하면.
잘했어. 또 한번 놔둬볼까?
티티라코타우루스.
스티라코사우루스도 거기다 한번 놔볼까?
됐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
안킬로사우루스.
안킬로사우루스 한번 놔보자. 또
테티라코타우루스 아줌마.
아즈마 스티라코사우루스. 야, 풀 먹는 공룡이 많구나.
아이고.
응? 야, 풀 먹는 공룡이 되게 많네.
응?
파키케팔로사우루스도 풀을 먹구나.
응. 풀 원래 풀 먹어. 테라케라토스.
테라케라토스도 풀 먹고. 재욱아, 얘 이름 뭐지?
뭐?
여기 있는 애 이름 뭐지?
스피노사우루스. 아니, 드맥토로르.
디메트로돈은 풀 안 먹지.
맞아, 안 먹어.
또 놔보자, 재욱아.
얘는 풀 먹고.
야, 거기 있는 애들 다 풀 먹는 애들이야? 재욱아, 잘 세워놔 볼까, 우리?
응.
넘어진 공룡들 이름 한번 대볼까?
안 넘어졌다.
걔 말고.
얘 넘어진다.
얘 이름 뭐지, 재욱아?
얘 친다오.
그러면 그 옆에 머리에 이렇게 뿔 있는, 볕 있는 애는 뭐야?
파라사우루스.
걔들도 놔보자.
내 말 되게 많아. 되게 많아서 힘들어서 못 대보게.
아, 풀 먹는 공룡들이 너무 많아서, 와, 자리가 없네.
응.
그래도 한번 친구들이 다 나눠 먹을 수 있도록 한번 놔보자. 걔네 이름 뭐야, 재욱아?
모노클로드.
모노클로니우스는 뿔이 몇 개야?
하나,
그러면은 트리케라톱스 몇 개지?
두 개, 세 개.
세 개지.
응. 아빠 왜 안킬로사우루스 왜 망치가 있다?
안킬로사우루스는
응.
다른 육식공룡들이 안킬로사우루스를 잡아먹으려고 하니까 망치를 휘둘려가지고 멀리 쫓아보내려고 하는 거야.
응.
기렇구나.
응.
아빠, 서대문 가고 내 데려다 줄 거야?
응? 응.
폐나무?
응.
와우, 서대문 가고 공룡 달고 가는?
응. 거기 내일 갈 거야, 아빠랑.
와우, 신나네.
신나? 우와, 재욱아.
응.
얘 이름 뭐지?
스테고사우루스.
스테고사우루스 말고 여기 있는 애.
초식공룡이다.
응, 걔는 이름이 뭐지?
자리가 없어도
재욱이 손에 들고 있는 애 빨간색 이름 뭐야? 응.
유플로케팔로스.
그렇지. 유오플로케팔루스 어디다 놔야 되지? 응. 야, 걔는 이름 뭐지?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와, 걔도 거기에 풀을 먹고 사는 애지?
응.
응. 걔는?
이빨로, 내 이빨로 이빨 있잖아.
응.
내 이빨 있으면 이거 먹어야 풀.
야, 그러면 초식 공룡들이 다 지금 풀을 먹고 있네?
응?
그러면 나머지 공룡들은 뭘 먹고 살까?
트리케라톱스 안킬로사우루스.
그런 애들을 먹고 사는 거지? 재욱아, 풀 먹고 사는 공룡 하나가 빠졌는데?
뭐? 어디?
잘 파봐봐, 재욱아.
이거?
걔 이름 뭐지?
테레지로 나왔어.
그렇지. 테리지노사우루스 풀 먹고 살잖아. 그지?
맞아. 풀 먹고 살아도.
야,
이 공룡 놀이사고, 공룡 놀이와 원래 보고 있어.
풀에 꽉 찼네. 그러면은 지금 육식 공룡들이 보고 있는 거야?
응.
초식 공룡들을 잡아먹으려고?
예. 아빠, 나 스피노.
야, 스피노사우루스 줘?
응. 육식공룡들.
알았어.
티라노사우루스도. 벨로시랩터.
알았어.
기가노토사우루스. 고마워, 아빠.
알았어. 걔네들은 거기서 초식 공룡들을 잡아먹으려고 기다리고 있는 거야?
응.
재욱아, 디메트로돈 떨어졌다.
어디 보자. 쌍둥이들.
쌍둥이 디메트로돈들.
다른 쌍둥이 드백토르들도 여기 올라.
이야, 재욱이 다 분리됐네.
응?
초식 공룡과 육식 공룡이.
응?
아, 재욱이 잘했어. 하이파이브 하자, 아빠랑. 다시 한번 세게. 다시 한번 멋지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세게. 나이스. 한 번 더 해?
응.
자, 나이스. <laughs> 재욱아.
응.
야, 공룡이 되게 많은데 재욱이가 여기 있는 공룡들 이름도 다 외울 줄 알고.
아, 나 못 배우겠어.
그랬어? 자, 아빠랑 수고 많았어.
응.
음.